네 명의 어린아이가 할로윈을 맞아 귀신 분장을 한 채 사탕을 요구하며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Easy girl. Trick or treat.
그런데 집주인은 마치 무언가를 경계하듯 제대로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아이들에게 건네주는 할로윈 선물 역시 사탕과는 거리가 멀었죠.
Stay there. You be careful out there.
사실 사람들이 몸을 숨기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반복되는 전쟁과 환경오염, 그에 따라 사회는 붕괴되고 더 이상 규칙이라곤 없다는 것이 유일한 규칙이 되어버린 세상에서 태연히 할로윈을 즐기는 아이들의 모습이야말로 정상적이지 않은 광경이었던 것이죠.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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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Who's there? Sam and Janet. Sam and Janet who?
마을에 남아있는 사람이라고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해 미쳐버렸거나 그 미쳐버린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강한 인간들뿐.
I'll see what I can find.
이런 꿈도 희망도 없는 상황 속 동심을 잃지 않고 할로윈을 즐기는 아이들의 존재는 엉뚱하면서도 상당히 희망적으로 다가왔고 사람들이 제정신을 잃었을지언정 인간성은 잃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It's not much, I'm afraid. You should manage more than anyone. You're the devil.
물론 모든 사람이 이처럼 행동하지는 않았지만 말이죠. 아이들이 다음 타깃으로 삼은 집은 마을에서 가장 경비가 삼엄하며 철저하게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는 곳.
Go away.
Trick or treat.
집주인은 한 젊은 부부로 각종 확인은 물론 풍부한 식량까지 갖췄지만 이미 한번 자신들의 순진함으로 인해 가장 소중한 것을 잃은 경험이 있었기에 아이들을 매몰차게 쫓아내버립니다.
Go home. There's nothing for you here.
You kids even know how to read?
아무리 어린아이들이라고는 해도 가족을 잃는다는 고통을 생각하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죠.
Okay, get down here!
Trick or treat.
I said scram. Don't make me come out there. Go bother someone else and leave us alone. Now get the hell off my property!
결국 아이들은 다른 집으로 향했지만
I think they're leaving.
What if they need our help?
아내는 그런 아이들의 뒷모습이 신경 쓰였고 이미 가족의 안위만을 중요시하게 된 남편에게 있어 그 쓸데없는 허영심은 답답할 뿐이었습니다.
Kate, it's not safe. We can't just open the door for anyone anymore.
They're kids. They're hungry. We have enough.
No, we're not taking that chance. Not again! They could be infected. They could be crazy for all we know. I mean, they think it's Halloween.
I think it is Halloween.
완전히 모습을 감춘 아이들을 보며 한시름 놓나 싶었으나
I guess they're gone. I don't see them anymore. Good. Let them go harass someone else. Honey?
홀연히 모습을 감춘 아내.
Kate?
사탕을 받지 못한 아이들의 장난이 시작됩니다.
Kate! Kate!
남자는 그제야 중요한 사실을 알아채지만 너무 늦어버린 후였죠.
Where's my wife? What did you do with my wife? What do you want, food? Take it. Just take it and get out.
그 아이들이 인간이 아닌 진짜 괴물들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laughs> It's too late, Jack. <laughs> It's too late, Jack.
Too late, Jack.
괴물들이 행하는 장난의 대가는 아내 역시 피해갈 수 없었고
Kate! Kate!
인생의 마지막 할로윈을 즐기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할로윈을 맞아 준비한 할로윈 공포 단편 영화 The Last Halloween. 영화를 보면 진짜 괴물들이 어린아이로 분장하여 사탕을 주지 않는 어른들에게 목숨을 앗아가는 장난을 치는 내용인데요. 그들은 사탕이 아니라 하더라도 자신이 가진 것을 베푼 이들에게는 아무런 해코지 없이 넘어갔습니다. 때문에 저는 이 모습이 마치 신화에 등장하는 신과 같이 인간의 버러러운 존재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으며, 과연 우리라면 절박한 상황 속에서 남을 위해 기꺼이 손을 내밀 것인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